역시 이제 최대의 화제는 여기 이제 스타머 총리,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 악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악수 자체는 좀 비교적 착하게 하는 것 같아요. 맨날 이렇게 악수하면서 힘겨루기 한다고 악명이 높은데 어쨌거나 핵심은 이겁니다. 트럼프가 스타머 총리한테 말하기를 푸틴은 약속을 지킬 것이다. 정확히 얘기하면 약속을 지킬 것이다 라고, 그 우크라이나 평화 협상을 지킬 것이다가 아니라 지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쨌거나 트럼프의 푸틴에 대한 무한 신뢰를 보여주는 장면이 간밤에 열린 미영 정상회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대목이었다. 자, 푸틴이 우크라이나 평화 협정을 맺으면은 지킬 것이다 라고 트럼프가 얘기했더니 스타머 총리는 아니, 푸틴을 뭘 보고 믿냐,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기사 제목은 이렇게 트럼프를 중심으로 트럼프가 먼저 얘기하고 스타머가 반론을 제기하는 것처럼 돼 있는데 사실은 그건 아닙니다. 먼저 스타머 총리가 미국에 가는 도중에 먼저 얘기를 했어요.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이제 우리도 그렇지만 이제 보통 대통령이나 국가 정상이 이제 전용기를 타고 가면 취재진이 일부 함께 같이 가죠. 그러면서 취재진들하고 만나가지고 내가 우려하는 것은 안전장치가 없는, 안전장치를 이제 backstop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없는 정전은 푸틴한테 기회를 줄 뿐이라는 점이다 라고. 그러니까 푸틴 같은 경우는 나쁜 짓 하고 처벌도 안 받고 그 다음에 또 여차하면 또 침략하고, 이게 정확히 10년 전에 푸틴이 했던 일이에요. 2014년에 이미 전쟁을 벌였다가 대충 유야무야 넘어갔다가 또 전쟁을 벌인 게 지금 전쟁이란 말이죠. 이것도 반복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이제 스타머 총리의 우려였어요. 이거를 미국에 가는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딱 얘기를 해놓으니까 정상회담에서 트럼프가 이 말을 받아서 한 말이 이거예요. 우크라이나하고 맺는 광물 협정이 네가 얘기하는 그 backstop이다. 네가 얘기하는 그 안전장치라는 거, 그거 지금 만들고 있는 거고, 이제 저 젤렌스키가 지금 그거 거기 서명하러 지금 여기 오고 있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안전장치가 있어야 된다? 있잖아. 만들어놨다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제 이렇게 되는 분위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자, 희토류를 개발하는 게 핵심인데 그 희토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미국 기업, 미국 노동자 수많은 사람들이 얽혀 들어가면서 이거 자체가 안전장치가 된다라는 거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는 말이 아까 기사 제목에 나온 얘기입니다. 푸틴이 자신의 약속을 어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설명이 되는 거죠. 미국과 영국의 정상회담, 재밌는 포인트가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일단 미국과 영국의 관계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의 스타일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 하나 있어요. 스타머 총리 같은 경우에는 영국한테는 굉장히 좋은 카드가 하나 있어요. 영국의 국빈 방문 초청할게요. 우리가 뭐 관심 없게 보면은 국가 정상이 외국 방문한다. 뭐 방문하나요? 그러면 우리가 뉴스에서 쉽게 보는 영상은 뭐 정상회담하고 악수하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가끔 가다 보면은 그냥 이렇게 악수만 하고 뭐 회담장에서 마주 앉아 있고 이런 그림만 나오는 국가원수의 방문이 있는가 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무슨 연미복 같은 거 차려입고 나비 넥타이 메고는 이렇게 막 건배하고는 좀 우아한 행사하는 또 이런 것도 있고요. 심지어는 이 유럽 나라 같은 경우에는 막 마차 타고 가고 막 이런 방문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국빈 방문이 있고 공식 방문이 있고 그 다음에 업무 방문이 있고 이게 국가 정상의 외국 방문도 이게 격이 다 있어요. 국빈 방문은 일단 손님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옛날부터 내려오던 거라서 실무 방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잠깐 몇 시간 있다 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식 방문 같은 경우에는 꼭 만나야 될 사람들 몇 명 만나서 보통 한 1박 2일 내지 2박 3일 정도 하고, 그 다음에 국빈 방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3박 이상입니다. 3박 4일 또는 뭐 길면 한 닷새도 하고 그래요. 그렇게 하면 이제 영국의 최고급 의전을 쫙 상대를 하는 겁니다. 물론 최고급 의전이라는 게 영국의 궁전이라는 게 지은 지 몇백 년 된 거잖아요. 뭐 실제로 그렇게 그 밖에서 보는 것만큼 그렇게 안락한 생활은 아니라 그래요. 그런데 어쨌거나 뭐 삐까번쩍하죠. 그거를 한번 경험을 해보면, 야, 이 맛에 대통령 하는구나. 이 대접을 한번 받아보면 그런 느낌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그 우리나라도 영국의 국빈 방문을 가게 되면은 그 정부에서 굉장히, 딴 나라도 국빈 방문은 중요합니다. 근데 특히 영국의 국빈 방문을 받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외교적인 성과로 홍보를 많이 해요. 그리고 실제로 영국 정부에서도 국빈 방문을 하면은 이 대접을 세게 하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못 해줘요. 그래서 이제 1년에 뭐 한 명 내지는 두 명 정도밖에 초대를 못 하거든. 그러면 1년에 한 명이다. 전 세계 정상이 몇 명인데 그럼 얼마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와중에 내가 초대받았다. 자랑할 만한 일이 맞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는 어떻게 됐냐? 이 양반은 대통령을 지금 두 번째 하고 있죠. 1기 때도 국빈 초청을 받았어요. 그리고 2기 때 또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스타머 총리가 진짜 트럼프의 이제 아주 기분 좋으라고 팔랑팔랑 짓을 하는 게, 국빈 방문으로 두 번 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당신이 처음입니다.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아, 그래? 트럼프가 또 입이 귀에 걸려가지고 신나가지고 막 등 두들기고 막 웬가 친한 척을 다 합니다. 그래서 그러고는 이제 스타머 총리가 아직 답을 못 들었습니다. 답을 안 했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 나 당연히 좋지. Yes지. 빨리 갈게. 금방 갈게. 아, 라고 대답을 해준 상황까지. 이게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무기가 있다는 것도 흥미롭긴 한데.